1년 365일 평생 시들지 않고 화려하게 피어있는 꽃들이 있다고 하면 믿으시겠습니까? 꽃은 땅에서만 피어난다는 생각은 금물! 여기엔 한 가지 비밀이 있다고 합니다.
남녀노소 누구든지 꽃 싫어하는 사람들은 없을 거예요.
한지와 천연염색의 만남, 이 둘이 조화를 이루어 형형색색의 아름다운 꽃을 피워내는 지화공예, 그리고 지화공예의 뒤를 이어가고 있는 오늘의 주인공.
안녕하세요. 저는 전라북도 무형문화재 18호 지화장 보유자 도홍 스님입니다.
지화공예를 잇다 지화장 도홍스님을 소개합니다. 주인공을 만나러 간 곳은 전라북도 전주의 보문사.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여기에 꽃이 되게 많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아, 꽃이요? 예, 그럼 저를 따라오세요. 그럼 꽃을 여러 가지 이 꽃, 저 꽃 여러 가지 볼 수 있거든요. 저 따라오시면 됩니다.
꽃이 많으면 얼마나 많을까 하는 생각에 그를 따라가 보니 방 한 칸이 모두 꽃으로 장식된 모습?
선생님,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가 우리 전라북도 지화 연구소, 쉽게 말하자면은 제 지화 작업실이거든요.
한지 공예의 일종이자 천연염색을 깃들여 한지를 접어 꽃을 피워내는 지화공예. 스님은 이곳에서 지화장으로 활동 중인데요.
이게 지금 한 5년 정도 됐거든요. 만들어 놓은 지가. 근데 색깔이 천연염색이라 약간 변질이 된 것 같은데도 자세히 보면은 색깔이 은은하니 아주 좋아요.
꽃이 시들지 않을 뿐 아니라 시간이 지나면서 은은한 아름다움을 풍기는 지화공예. 스님과 공예의 만남이라 조금 색다른데 이게 어떻게 시작하게 된 걸까요?
처음에는 뜻이 없었는데 저희 이제 은사 스님을 좀 만나게 되고 나중에 이제 꽃의 매력에 빠져서 하나하나 하다 보니까 진짜 꽃이 아름답고 예쁘구나.
불교와 지화공예는 예부터 깊은 인연이 있는데요. 서로 뗄 수 없는 관계이다 보니 자연스레 지화공예에 관심을 가지게 된 그는 지화를 만들기 시작해 전시회도 열며 현재는 지화장 무형문화재 자리까지 오르게 됐답니다.
이 재료, 이거 천연염색 재료는 이제 이거 말고도 저기 또 있는데 우선 이건 이제 소목이거든요. 소목. 한 30분 정도 90도에서 100도로 한 30분 정도 막 우려야 이 소목, 이 나무 속에서 그 진한 예쁜 색깔이 나오거든요. 이게 많이 보고 오래 봐도 색깔이 질리지가 않고, 또 이 색깔이 약간 빨리 색깔이 변질이 되는 그런 약점도 있지만은 변질이 돼도 색이 아주 아름다워요.
천연 재료에서 추출되는 색감으로 만들어져 아름다운 색을 띠는 지화공예. 한지에 입혀지는 색이 중요한 만큼 염색 재료 준비도 모두 스님이 직접 하고 있는데요. 염색은 원료마다 물량이나 온도가 제각각 다르기 때문에 섬세하게 준비돼야 하는 것은 기본. 원하는 색을 뽑아내기 위해선 인내의 시간은 덤이라고 하니 지화공예가 아름다울 수밖에 없는 이유네요.
이제 색깔 나오네. 이 원료마다 온도를 제대로 다 맞춰야 되거든요. 그래야 본인이 원하는 색을 내니까 이게 그런 자체가 이게 까다로워요. 이건 지금 연한 빨간색이네요. 연한 색. 색깔을 제대로 끓이면서 나와요, 이게.
원하는 색이 나올 때까지 끓여야 하는 고단한 작업.
장난이 아니네.
스님이 물을 끓이고 있다.
어느 정도 색이 나온다 싶으면 재료를 체에 걸러 염색물만 빼내는데요. 하지만 작업의 시작은 지금부터랍니다. 작업실로 돌아와 본격적으로 지화공예에 돌입하는 스님. 전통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스님은 만드는 방식도 예와 똑같이 이어오고 있는데요.
옛날에 저희 그 은사 스님하고 꽃을 만들 때 이 소나무 껍질로 꽃을 그 당시에도 만들어 가지고 제가 지금 그 당시에 만들었던 그대로 전통으로 제가 지금 이걸 만들고 있습니다.
꽃 하나가 땅속에서 피어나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리는 만큼 손에서 피어나는 지화공예 또한 정성으로 만들어내는 스님. 그가 작업을 할 때의 마음가짐은 뭘까요?
뭐든지 정성껏 해야 아름다움이 있지, 그냥 대충대충 하면은 만들고 나서도 그 표시가 나요. 정성이 담겨 있는가 아니면 그냥 대충 한 꽃인가, 보면 대부분 알거든.
정성으로 피어난 연꽃 하나, 분홍빛이 은은하게 스며들었습니다.
한 번 앉았다 하면 작업실을 떠나지 않는 스님, 또 뭔가를 만드는 데 집중하는데요.
국화꽃이거든요. 내일 교육이 우리 상자들도 와갖고 내일 교육이 있어가지고 내일 교육 자료로 쓰려고 지금 국화꽃을 하고 있어요.
수업 자료를 만들어 놓는 스님. 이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인데 힘들지 않으세요?
힘은 들지만 또 꽃이 또 만들고 나면은 꽃이 예쁘니까 또 피로감도 사라지고.
지금은 익숙해진 작업이지만 한때는 지치기도 해서 잠시 손을 놓은 적도 있었답니다.
제가 이제 꽃을 한동안 안 했었는데 또 저를 그 아는 뭐 그 지인들이 지지도 해주고 해서 제가 이제 다시 또 꽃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다시 또 이렇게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꽃을 보는 즐거움이 좋았던 스님, 포기하지 않고 달려왔기에 지금의 자리까지 오게 됐습니다. 다음날 다시 찾은 작업실. 오늘은 반가운 손님이 그를 만나러 왔는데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예. 아이고, 오셨어요. 예.
네.
아이고, 그냥 바쁘신데 이렇게 또 오시니라고.
아유, 연꽃도 만들고 계세요, 스님?
<laughs> 예. 예.
예.
하고 고생하셨구만, 이렇게 오시니라고.
아니에요. <laughs>
도홍 스님을 따라 지화공예를 시작한 제자 현담 스님. 그녀의 실력은 도홍 스님도 인정한다는데요.
이 스님이 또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꽃을 같이 하자 해가지고 좀 같이 하고 있는데, 솜씨가 좋아가지고 뭐냐 눈썰미도 좋고 한번 딱 보면은 척척척 그냥 다 해요.
꽃이 좋아 도홍 스님과 함께 지화공예를 시작한 현담 스님. 바쁜 와중에도 시간을 내 종종 그를 돕곤 한답니다.
재밌어요. 이제 이게 생각보다 되게 이 과정이 힘들고 어렵고 또 시간도 많이 걸리고 하는데 이게 완성된 거 보면은 참 이쁘잖아요. 우리 스님께서 여기 향기가 날 정도로 <laughs> 이쁘게 만들어 주시는데 나비도 날라 앉을 것 같아요. <laughs>
한지에 은은하게 색을 입히며 작업을 이어가던 두 사람. 그런데 현담 스님 뭔가 부족한 듯 완성된 꽃을 연신 바라봅니다.
스님.
만드신 게 마음에 안 드세요?
네?
마음에 안 드세요?
아니, 옆에 있으니까요. 비교돼요. <laughs>
근데 이것도 이걸 한 번씩 이렇게 잘라주면은,
이럴 땐 도홍 스님의 손길로 약간의 AS를 거치고 나면 어느새 연꽃 두 송이가 피어나는데요.
근데 이제 이 정도면 보통 우리 그 자연 그대로 피는 참 연꽃과 비슷해요. 참 이쁘게 잘 만들었어요.
우리 스님께서 너무 과찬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화 공예를 작업하는 순간도 하나의 수련으로 임하는 도홍 스님. 그 덕분에 이곳은 늘 꽃으로 가득합니다.
이 꽃이
사람들이 모여 있다.
이게 또 빠질 수가 있으니까 이걸 해갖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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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올려야 돼요. 지그재기로 하니까 세 개, 네 개가
오늘은 도홍 스님의 지화 공예 수업을 듣기 위해 한 곳에 모인 사람들.
그냥 싸 이렇게.
지화공예 전통 계승을 위해 힘쓰고 있는 도홍 스님. 다 함께 형형색색의 꽃들을 피우는데 집중했는데요.
넷, 다섯, 여섯,
수강생 중에서도 유독 눈에 띄는 한 사람, 나이는 지긋하시지만 배우고자 하는 열정은 누구보다 강하다고 합니다.
5개 정도. 여기 또 계시는 그 스님은 익산, 전주 거기에서 오신 그 스님이신데 지금 연세가 지금 76세거든요. 근데도 꽃이 예쁘다고 참 항상 몸도 불편하신데 여기까지 또 오시고 해서 지금 열심히들 하고 있어요.
이 꽃이 이렇게 예쁜 것을 미리 안 배워서 후회될까 봐 죽기 전에 배우려고 왔지. 배우는 걸 본래 또 좋아하는데 이렇게 예쁜 것은 내 처음 봤다니까. 우리 집도 행사 많이 했는데 이렇게 이쁘게 안 만들고 하더라고.
자연이 주는 색을 입혔기에 지화는 더욱 선물 같은 존재입니다.
사람들이 지화꽃을 만들고 있다.
작업이 끝난 그날 저녁, 하늘에 어둠이 내려앉기 시작하자 하루를 마무리하기 위해 법당을 찾은 스님. 오늘도 자연이 건네준 것들로 아름다운 작품을 만들어낼 수 있었음에 감사하며 참선을 시작합니다.
새로운 마음을 담기 위해서 제가 항상 이렇게 참선을 짬 나는 대로 제가 참선을 하고 있습니다.
지화장의 길을 걷는 도홍 스님, 그가 앞으로 바라는 건 무엇일까요?
남녀노소 누구나 한번 만들어 싶어 하는 분들 제가 한번 정성껏 체험도 해보고 또 공예도 해보고 하는 게 제 그 뭐 바람이랄까?
전북에서 유일한 지화장으로 지화공예를 이어오고 있는 도홍 스님. 40년이 넘는 세월 동안 한지의 꽃잎을 한 장씩 찍어내며 꽃을 피우는 그의 시들지 않는 열정, 응원하겠습니다.